Inferiority죠.
음.
이러한 열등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것을 남들이 보는 것은 더 최악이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not only but also 세모 세모 병렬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두 개 다 절 다 가주어 진주어 쓰였죠. 그렇죠? it 가주어 to 진주어고 뒤에는 for others 가로로 묶어줘. 의미상의 주어 표시. 오케이. 자, 근데 not only에서 좀 볼 게 있습니다. 거기 포인트. 이제는 조금 식상해졌죠?
네.
Not only가 제일 앞에 오면 무슨 일이 일어나죠?
주더지.
부정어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도치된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even worse에서 even을 worse로 화살표 연결하면 뭐 강조? 비교급 강조죠.
음, 맞네요.
그치? 그래서 even 말고 뭐 still, a lot, far, much 이런 것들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떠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and so 그래서요. Almost as soon as we experience the initial feelings of envy. As soon as가 뭐죠?
하자마자?
어, 아까 once랑 거의 비슷한 동의어죠.
어.
근데 almost니까 거의 뭐뭐 하자마자예요. 우리가 질투심의 initial feeling, 처음의 감정들을 우리가 경험을 하자마자 우리는 motivated, 동기부여된다.
음.
to 뭐 하도록? disguise. disguise는 뭐 원래는 변장하다라는 뜻이죠. 그죠? 이제 숨기다, 변장하다라는 뜻이에요.
숨기다.
그것을 우리 자신에게 변장, 즉 숨긴다, hide의 뜻으로 쓰였어요. 즉 질투가 아니다. 우리가 느끼는 것은. 그럼 뭐다? 자, not 세모, but 세모 쳐놓으세요. 그것은 unfairness at the distribution of goods or attention. Goods, 제품이나 attention, 관심 또는 resentment은 분개죠. 화내는 거. resentment, 분개, 화내는 거.
네. 분개.
뭐에 대한 at this unfairness, 이러한 불공정에 대한 분개, 심지어 anger, 화이다. 그렇죠? 그런 문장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좀 볼 게 있네요. As soon as는 얘기했고 be motivated to 거기 밑줄 한번 쳐보세요. Are motivated to 그 to 티 투에다가 포인트를 쓸게요. Be motivated to 부정사 음, 하도록 동기부여받다는 뜻이고 그냥 정리만 해주시고 그 다음 뒤에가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음. 음.
Not 세모 but 세모 쳤어요?
음.
이거 포인트를 안 써도 되지? Not A but B 구조잖아. 이거 뭔 뜻이야?
A가 아니라
E가 아니라 B다.
B.
B다죠.
어, 헷갈리네.
그쵸? 여기 이해되니?
네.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자, it 네모.
이 네모.
그 다음에 거기 we feel 있지, 얘들아. 거기서 중요한 건 네가 이거 니네가 이거 해줘야 돼. We feel 앞에다가 이거 해줘.
음, 음.
그리고 여기다가 네모 해줘. 그럼 여러분들 이게 뭔 거를 알 수 있죠?
네.
이때 강조.
It that 강조 구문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강조 구문 해석 어떻게 하지? That 이하는 바로 이거다죠.
이거다.
근데 여기에 뭐가, 얘들아 봐봐. 여기에 뭐가 들어간 거야?
그렇죠.
그럼 해석이 어떻게 돼? 우리가 느끼는 건 바로 A가 아니라 B다.
질투가 B다. 오. 오케이 오케이.
됩니까? 그럼 우리가 느끼는 건 뭐다? 질투가 아니라 뭐다? 제품이나 관심의 제품이나 관심의 그런 distribution, 분배에 대한 불공평. 이러한 불공평에 대한 분개, 심지어 화다. 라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네.
오케이.
네.
그래서 마지막 여기 별표 포인트 it에다가 쓰세요. It에다가 it, that 강조 구문이고 여기 물결 부분도 추가로 쓸게요. 이 물결 부분에 not A but B 구조가 추가로 들어갔어요. 그 다음 지금 강조되고 있는 것들이 사물이야, 사람이야?
사물.
사물이죠? 그럼 이 that 뭘로 바꿀 수 있어?
위치.
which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와우 와우.
그래야 feel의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절이 되는 거죠. 오케이. 만약에 여러분 서술형이 들어갔으면 이 마지막 문장은 거의 이백 퍼센트 나왔어요. 자, 이거의 주제는 뭡니까?
그렇죠.
일단 우리가 질투를 느끼면 숨기려고 하는 이유가 뭐죠?
부끄러워서.
음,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질투를 느낀다는 것 자체가 뭐를 인정하는 거야? 우리가 남들보다
떨어 그
떨어진.
열등하다는 걸 인정하는 거죠.
열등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주제 쓰세요. 인간이 질투를 숨기려 하는 이유. 땡땡 열등감.
땡땡.
인간이 질투를 숨기려 하는 이유 땡땡 열등감.
저 잠깐만 뭐 좀 내야 돼요.
어, 잠깐 쉬고 하자.
뭐 뭐 해? 뭐 내는데?
그 있잖아.
뭐 뭐네?